변선환 교수를 죽음으로 몰고 간 마녀 사냥을 다시 보는 것 같다. 감리교에서
예, 예.
변, 예, 변선환
불렀더라고.
저 이현주 목사님.
열받았지.
예, 예, 맞습니다.
변 교수님이 돌아가시기 삼 일 전에 익산에서 나는 하루를 교수님과 함께 지낸 바 있다.
음.
스물, 스물에 만나게 되어 내 의식의 지평을 한없이 열어주었던 변 교수님을 생각하면 자기들만의 시대착오적인 교리를 지키려고 예수를 못 박아 죽이는 바리새의 후예들에 대한 슬픔과 연민을 금할 수가 없다. 기독대학이라는 이름의 대학에서 마녀 사냥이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자행되고 있다. 나는 지난 십사 년 동안 초파일에 절에서 축사를 해왔고 불자님들은 성탄절에 찾아와 축하 예배를 함께 해왔다. 이것이 평화와 사랑의 복음을 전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닌가. 나는 기독대학 총장에게 묻고 싶다. 법당에 가서 불당을 때려부시는 행동이 열렬한 믿음의 반영인가? 아니면 손교수처럼 피해 입은 암자에 찾아가 대신 사과하고 작은 성의지만 보상하고자 했던 그 일이 이단으로 규정하고 공격할 만한 일인가? 불교는 이단이 아니라 타종교이다.
그렇죠.
동시에 우리의 이웃이다. 어떤 이유로든 이웃은 사랑의 대상이지 공격의 대상일 수 없다. 이것이 주님의 가르침이 아니던가. 이단이란 기독교 안에서 사용되어져야 할 단어이다. 그럼에도 불교가 이단이라고 말하고 있다. 한기총. 손 교수에 대한 고발 내용을 보니 절에 가서 예수를 보살이라 표현했다고 한다. 보살은 자비의 화신이다. 중생의 신음소리를 귀로 듣지 않고 그 소리를 눈으로 보는 관세음의 존재이다. 예수가 바로 그런 분이 아니었던가. 외국에 가서 설교를 하면 그 나라 언어로 말해야 한다. 절에 가서 불자들을 대상으로 설교하려면 불자의 언어로 이해하기 쉽게 비유적으로 예수를 설명해야 되지 않을까? 비유란 전하고자 하는 원관념을 전달하는 수단이다. 한마디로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일 뿐이다. 따라서 비유의 말에 집착하지 않고 비유를 사용하는 사람의 중심과 상황을 살펴보아야 한다. 내가 만난 손 교수는 양 같은 사람이다. <laughs> 참, 또 이렇게 써놨네. <laughs> 그는 영악하지 못하고 현실적인 이해관계의 계산에 빠르지도 않다. 음. 하지만 그의 중심에는 예수가 있고 목사로서 격변의 세상에서 어떻게 자기의 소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행동하는 사람이다. 또 이렇게 변호를 해야지.
그렇죠.
음. 나는 수렁에 빠진 한국 교회의 미래와 희망을 손 교수에게서 보고 있다. 소크라테스를 죽이고 아테네는 망했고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고 예루살렘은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망했다.
의인의 피를 흘리게 하면 그 사회는 망하게 된다는 것이 역사의 교훈이다. 어쩌면 손 교수가 그 대학 정문에서 신발에 먼지를 털게 되면 그 대학은 망하게 될 것이다. 내가 예언했어. 음. 지금 이 시대는 우주적으로 사고하고 지구적으로 살아가야 할 긴박한 시대이다. 부디 하늘이 선한 자나 악한 자를 가리지 않고 햇빛과 비를 주시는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자연스러워라, 완전하라 하신 예수의 말씀 앞에서 편견의 안경을 내려놓고 손 교수를 향한 돌팔매질을 멈추기를 소원한다. 이렇게 써놨어.
내가 페이스북에서 읽었어.
아, 아, 예, 반응이 좋았어.
그랬어? 오.
예.